장례를 치르자마자 공문이 내려왔는데 북조선에서 제일 가는 가무단인 방소예술단이 영용한 인민군대와 서울시민 위한 공연을 왔으니 동 단위로 시민들을 빠짐없이 참가시키라는 것이었다. 강씨나 내가 방소예술단에 조금도 놀라거나 감동을 안 하자 군관 동무가 분개하면서 우리의 무지를 나무랐다. 최고급의 세계적인 예술단에 대해 어쩌면 그렇게 모를 수가 있느냐는 것이었다. 그리고 북조선 인민이야 실컷 누렸지만 진짜 예술을 한 번도 감상해 본 적이 없는 서울 시민한테 그런 최고의 예술단을 파견해준 김일성 수상에게 우리가 얼마나 감사해야 되는지를 강조했다. 우리는 그가 충분히 흥분과 감사를 하고 난 뒤에 실질적인 문제에 동의를 구했다. 우리가 동원할 수 있는 인원에 대해서였다. 나는 공문의 강도를 감안해 올케까지 동원할 것을 약속했지만 10명을 넘지 못했다. 정의 정섭이까지 다 쳤는데도 그러했다. 시간은 밤 8시부터였고 공연 장소는 명기돼 있지 않았다. 전기는 들어오지도 않았지만 들어온데도 켤 수 없는 암흑세계에서 아무리 세계적인 예술가라도 어떤 공연을 할 수 있을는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다. 유난히 칠흑 같은 밤이었다. 마부신 씨가 앞장섰다. 우리는 줄 봉사처럼 앞사람의 뒷꽁무니를 죽잡구나 움켜쥐고 한 줄이 되어 걸었다. 줄을 놓친다는 건 곧 죽음을 의미하는 것처럼 느낄 수밖에 없는 게 어디서 누가 불쑥 총부리를 겨누며 암호를 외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이었다. 암호에 암호로 응할 수 있는 게 신씨였다. 신씨를 놓치면 쥐도새도 모르게 죽을 것 같으면서도 신씨를 따라간다는 게 안심스러운 것만은 아니었다. 끊기지 않는 일렬을 만들기 위해 붙어서 걸으면서 꼭 무엇에 홀려서 어디론지 서서히 빨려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종착지가 지옥이 아닌가 싶게 앞길은 캄캄하고 전쟁의 각종 굉음은 기계음이라기보다는 허연 이빨을 드러낸 맹수의 표효처럼 동물적으로 들렸다. 올케가 얼마나 울상을 하고 있을지 보지 않아도 본 듯했다. 독립문을 지나 서대문 네거리를 통과했다. 한 길가에 건물치고 온전한 건물은 없었다. 지난 여름에 전쟁이 박살내고 지나간 자리가 별 없는 밤하늘을 배경으로 태고의 폐허 같은 괴기하고 비현실적인 선을 시커멓게 드러내고 있었다. 염천교 못 미쳐라고 짐작되는 데서 줄은 오른쪽으로 꺾였다.
연초 공장의 붉은 벽돌 건물이 그 근방에 있어야 하는데 흔적도 보이지 않았다. 그 대신 발밑이 벽돌 조각으로 울퉁불퉁해서 걷기가 매우 힘들었다. 무더기 무더기 언덕을 이룬 곳도 있었다. 우리는 고꾸라질 듯 고꾸라질 듯 하면서도 용케 서로를 놓치지 않았고 넘어지지도 않았다. 발밑이 너무 험하니까 도대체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 궁금한 생각도 들지 않았다. 여기까지 오기도 천신만고였는데 이제부터 발밑을 조심하라는 전갈이 앞으로부터 들려왔다. 지옥의 입구라도 되나 보다. 땅 밑으로 난 계단이 나타났다. 벽돌더미 위를 걷는 것보다 훨씬 편했다. 계단은 한번 꺾이고 나서 다시 이어졌고 다 내려왔다 싶은 곳에서 막다른 골목이 돼버렸다. 그러나 담벼락은 스르르 열렸고 그 안은 희끄무레한 빛이 비추는 복도였다. 복도도 곧 직각으로 꺾이면서 빛이 새어나오는 문이 정면으로 보였다. 그 문을 밀고 들어가자 눈이 멀어버릴 것처럼 눈부신 빛의 세계가 나타났다. 땅속에 이런 밝음이 있다니 믿을 수 없는 일이었다. 강당 넓이의 지하실이었다. 이미 꽤 많은 사람들이 와 있었지만 지하실을 꽉 채우기엔 어림없는 인원이었다. 그나마 거의 군복 차림이었고 민간인은 무대 앞에 깔린 거적대기 위에 옹기종기 모여 있었다. 우리도 거적대기 위에 가서 자리를 잡았다. 인민군대는 거적대기를 둘러싸고 몇 겹으로 서 있었는데 신씨는 그쪽으로 가지 않고 우리하고 동석을 했다. 눈이 멀 것처럼 환한 빛도 전깃불은 아니었다. 근 한 시간이나 걸린 야행으로 한껏 크게 열린 동공에 무대 위에 켜놓은 간데라 불빛이 그렇게 벅찼던 것이다. 카바이트를 연료로 하는 간데라는 1m 간격으로 무대를 둘러싸고 있어서 대낮처럼 환했지만 구경꾼이 앉을 자리는 앞자리 빼고는 어둑어둑했다. 비교적 환한 거적대기 자리에 옹기종기 모여 앉은 우리 일행 중 올케만이 초면이어서 나는 모두에게 올케를 인사시켰다. 신씨는 올케를 깍듯하게 대했고 오빠의 안부를 물었다. 처음 만났을 때 오빠가 폐병이라고 둘러댄 말을 잊지 않고 있다는 게 놀라웠다. 잊지 않고 있을 뿐 아니라 근심 어린 표정으로 최근의 병세를 물었고 좋은 약을 구해보겠노라고 했다. 올케가 눈치로 맞장구를 쳐주는 동안 나는 조마조마해서 혼났다. 워낙 올케는 내숭 떨 줄 모르면서 저절로 순박해서 더러 아구가 안 맞는 소리를 해도 의심 살만하지가 않은 게 다행이었다.
무대 전면에는 김일성 장군의 초상을 중심으로 좌우에 모택동과 스탈린의 초상화가 붙어 있었다. 최고 수준의 방소예술단 소리는 암만 해도 과장이거나 칭찬의 관용어가 아닌가 싶었다. 아니면 희망사항이나 덕담이든지. 노래 순서를 거의 어린이들로 채우고 있었으니 말이다. 게다가 레퍼토리는 몽땅 인민가요였다. 그러나 어린이들의 다홍치마, 색동저고리, 빨간 리본은 오랫동안 색채에 굶주렸던 눈엔 환상적이었고 위안이 되고도 남았다. 어린 것들이 입술을 새빨갛게 바르고 있다는 것까지 밉지 않아 보였다. 저들이 그 혹독한 전쟁에서도 죽지 않고 살아남아 때때옷 입고 째지는 소리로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것만으로 충분히 감격할 만했다. 더군다나 어디매쯤에서 여기까지 이른 것일까? 단지 노래를 부르기 위한 대장정이 잘 믿어지지 않았다. 합창단은 어린이라기보다는 소녀라고 해야 할 정도로 성숙한 아이들이었다. 그중 중앙에 서서 솔로를 부르는 소녀의 음색은 시원하고도 깊은 애조를 띠고 있어 가슴이 뭉클했다. 깃발을 덮어다오 붉은 깃발을 하는 소녀의 미성이 합창단의 허밍을 타고 한껏 고양될 때 신씨가 눈시울을 적시는 걸 나는 보았다. 나도 오랜만에 아릿한 애상에 젖었다. 무용 순서는 마지막이었다. 신씨가 이제 진짜가 나온다고 들뜬 소리로 말했다. 여태껏은 가짜였단 소린지 이번에야말로 정말 방소예술단이 나올 거란 소린지 분명하지 않았다. 승리라는 제목의 2인무였다. 둘 다 10대 후반으로 보이는 앳된 소녀였다. 한 소녀는 작업복에다가 머리를 질끈 동여매고 손에는 망치하고 낫같이 생긴 걸 들고 있었고 하늘거리는 분홍 드레스를 입은 또 한 소녀는 하프 비슷하게 생긴 반짝거리는 장난감을 들고 있었다. 드레스를 입은 소녀는 느리고 우아하게, 작업복을 입은 소녀는 힘차고 빠르게 춤을 추는데 무용이라기보다는 매스게임의 율동 수준이었다. 두 무용수가 격렬하게 엇갈리고 쫓고 쫓기는가 했더니 마침내 분홍 드레스가 무대 한가운데 힘없이 무너져 내렸다. 낫과 망치를 든 소녀가 두 발을 모두어 역동적인 춤을 추다가 분홍 드레스 허리를 밟고 서면서 무용 순서는 끝났다. 뒤에선 군인들이 열렬하게 박수를 쳤다. 우리도 신씨 눈치를 보면서 따라했다.
끝나기 전에 미리 외면하고 싶은 유치한 무용이었다. 구역질이 날 것 같았다. 은유나 상징이 전혀 없이 의도만이 하도 뻔뻔스럽게 노출돼 있어 마치 공산주의가 벌거벗고 서 있는 걸 바라보는 기분이었다. 벌거벗은 자가 부끄러워하지 않을 때는 구경꾼이라도 시선을 돌려야지 어쩌겠는가. 무용 순서를 끝으로 우리는 다시 밖으로 나와 줄봉사 노릇을 하며 집으로 돌아왔다. 올케한테 미안했지만 말로 나타내진 않았다. 뭐라고 말할 수 없이 비참했다. 거의 자정을 바라보는 시간이었고 온몸이 남루처럼 지쳐 있었으나 잠이 올 것 같지는 않았다. 나는 이불 속에서 외롭게 절망과 분노로 치를 떨었다. 이놈의 나라가 정녕 무서웠다. 그들이 치가 떨리게 무서운 건 강력한 독재 때문도 막강한 인민군대 때문도 아니었다. 어떻게 그렇게 완벽하고 천연덕스럽게 시치미를 뗄 수가 있느냐 말이다. 인간은 먹어야 산다는 만고의 진리에 대해 시민들이 당면한 굶주림의 공포 앞에 양식 대신 예술을 들이대며 즐기기를 강요하는 그들이 어찌 무섭지 않으랴. 차라리 독을 들이댔던들 그보다 덜 무서울 것 같았다. 그건 적어도 인간임을 인정한 연후의 최악의 대접이었으니까. 살의도 인간끼리의 소통이다. 이건 소통이 불가능한 세상이었다. 어쩌자고 우리 식구는 이런 끔찍한 세상에 꼼짝 못하고 묶여있는 신세가 되고 말았을까? 그날 올케는 마부 신씨에게 여간 좋은 인상을 남긴 게 아닌 모양이었다. 나한테 몇 번이나 박동무 올케를 보니까 고향의 누님 생각이 난다는 소리를 했다. 내 어림 짐작으로는 그가 올케보다 나이를 더 먹은 것 같은데 동생 노릇을 하려고 했다. 그러나 구태여 누가 손 아래인가를 밝혀서 뭐 하겠는가. 내남 없이 위안이 필요한 세상이었다. 고향의 누님, 고향이나 누님을 못 가져본 이에게도 그리움을 촉발하는 아름다운 단어였다. 거기까지는 너그럽게 봐줄 용의가 있었는데 며칠 안 있다 그가 결핵에 잘 듣는다는 알약을 한 병 가지고 불쑥 집으로 찾아왔다. 어렵게 구했다고 말했으나 빈집이나 약국을 털어서 구한 게 분명했다. 소련제나 북조선제가 아닌 최신의 미제 결핵약이었다.
그는 일가부치처럼 친하게 굴면서 오빠하고 인사를 나누고 싶다고 했다. 어쩐지 싫었지만 딱 부러지게 거절도 할 수가 없어서 안방까지 들어오게 했다. 오빠의 얼굴이 헬쑥해졌지만 어차피 오빠는 폐병쟁이 노릇을 해야 했다. 그는 오빠에게 근심 어린 표정으로 정중하게 병문안을 하고 약의 용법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설명을 했다. 위장을 해칠 염려가 있으니 위장을 보호할 수 있는 약도 구해보겠노라고 했다. 오빠의 머리맡에는 결핵약과는 얼토당토 않은 연고, 가제, 소독약 따위가 갖춰져 있었다. 그쪽을 일별하는 신씨의 눈이 순간 섬광처럼 번쩍 빛나는 걸 본 것처럼 느꼈다. 불길한 예감이 독감의 징후처럼 오싹하고 등줄기를 지나갔다. 그는 지루하도록 오래 머물다 갔다. 그가 있는 게 거북해서 더 오래라고 느껴진 것 같았다. 약의 용법을 가르쳐 준 것 외에는 어른들과는 거의 얘기를 안 하고 찬이하고만 놀다가 일어섰는데도 그동안을 견디기가 진땀나게 힘들었다. 설 쇠고 3살이 된 큰 조카는 한창 예쁜 짓을 할 때였다. 무동도 태워주고 말도 태워줬다. 그는 마부답게 말 노릇을 어찌나 실감나게 하는지 찬이는 신이 나서 어쩔 줄을 몰랐다. 아이고, 벌써 이렇게 됐나? 이 녀석 때문에 시간 가는 줄 몰랐네. 그러면서도 아쉬운 듯이 찬이를 다시 한번 번쩍 들어 올려 쪽쪽 양볼에 입을 맞추고는 엄마에게는 실례가 많았다는 공손한 인사도 잊지 않았다. 실례는요, 오래간만에 사람 사는 집 같았는걸요. 엄마는 기어 들어가는 소리로 간신히 예를 차렸다. 그를 배웅하고 들어오자 오빠가 대뜸 나를 추궁했다. 그 사람이 누구냐? 결핵약은 또 뭐고? 기분 나쁘게. 오빠가 또 말을 더듬으려고 했다. 그는 인민군도 못 되는 마부일 뿐이라고. 나는 오빠를 진정시키고 오빠가 폐병쟁이가 된 자초지종을 설명했다. 올케도 옆에서 열심히 거들어 주었다. 그러나 오빠의 의구심은 풀릴 것 같지 않았다. 오빠는 신씨가 가져온 약의 용법을 찬찬히 읽어보더니 영어를 그 정도로 해독할 수 있는 사람이 어떻게 마부냐고 말했다.
그게 이상하긴 나도 마찬가지였다. 암만 해도 인민군대 의무실이나 군의관한테 얻었을 리는 없고 약탈한 의약품 중에서 순전히 꼬부랑 글씨로만 돼 있는 결핵약을 가려내고 용법을 정확하게 해독했다면 상당한 지식인이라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었다. 오빠, 걱정 말아요. 나도 그 사람이 좀 이상했었는데 이제야 뭘 좀 알 것 같네요. 아마 숙청당한 지주나 친일파의 아들일 거야. 걔네들이 출신 성분 얼마나 따진다는 건 오빠가 더 잘 알잖수. 아마 일본 유학까지 했을지도 모르지. 그러면 뭘 해? 출신 성분이 나쁘니까 쫄병도 안 시켜주고 마부밖에 못 됐으니. 마부도 전씨니까 시켜줬지. 평화시였으면 탄광에 처박아 놨을걸? 나는 오빠를 안심시키려고 일부러 길게 수다를 떨었다.